리허설 한번 하고요. 그 볼륨 소리가 얼마나 큰지 얘기를 해주세요. 지금 저쪽에서 이제 올렸다 내렸다 제가 그걸 해드릴게요.
안녕하십니까. 아, 안산 레이크타운 기타 동호회 회장 김승수입니다. 가을의 중간쯤에서 좋은 추억의 한 장이 될 수 있도록 추억 만들기를 하면서 보람찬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저 어, 레이크타운 통기타 동호회 전임 회장 저 한상미입니다. 아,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만들어주신 문화재단 모든 관계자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저희 그 이 어, 통기타 동호회가 설립은 삼 년 전에 됐어요. 그래서 어, 목요일, 뭐 매주 목요일 날 만나서 연습을 하였고, 어, 저저작년에 코로나 이전에는 저희들이 그 이 단지 내에서 이렇게 그 발표회도 열었고 우리 주민들께서 상당히 호응을 많이 해주셨어요.
가슴만 아픈 사람 우리 헤어짐은 멀어도
어, 제가 가장 그 반갑게 생각하는 거는 이 기타를 통해서 제 인생이 참으로 사, 삶이 반갑고 어, 힘들었던 게 없어지고 그런 뭐 이 어, 이제 즐거움과 삶의 희망이 또 뭐 이렇게 목적이 생길 것 같고, 앞으로 우리가 인생 이모작 하는데 저같이 나이가 먹은 사람들이 훗날에 훗날에 이렇게 그 기타를 통해서 어, 새로운 제 제이의 인생을 사는 그런 충분한 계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는 그 더욱 더 나은 멋진 음악으로서 여러분께 보답해드리고자 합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
레이크타운 통기타 동아리 어, 지도자인 이병주입니다. 어, 우리 그 레이크타운의 에, 회원님들이 어, 다들 어, 어, 단지 안에 사시는 예, 주민들로 구성되어 있고 어, 여성 회원님도 계시고 이제 남성 회원님도 계신데 대부분 나, 연, 연령대가 오십 대 이상 되셨어요. 오십 대, 육십 대 이렇게 이제 구성되어 있는데 어, 마을에서 이렇게 소소한 그런 음, 취미 활동을 같이 할 수 있다는 아주 큰 목적을 두고 어, 매주 어, 이렇게 에, 모여가지고 한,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이렇게 에, 제가 지도하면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희망이라 그러면은 마을에 이렇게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어, 계기도 만들어주고 또 요 가까운 문화광장에서 어, 또 시민들을 위해서 예, 재능 봉사할 수 있는 어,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예, 우리 에, 레이크타운 통기타 동아리 어, 많이 예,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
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
레이크 통기타.
사랑해요.
네, 됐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